큐.
네, 좋은날 커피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커피 튜토리얼 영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좀 크게 더 해주세요.
일단 조명 켜주시고요. 예, 빨간 버튼을 하면 켜주시고요. 혹시나 다른 빛을 원한다 하면 이것들을 좀 바꿔주실 수 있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커피를 먼저 드시려면 커피 일단 필터를 꺼내셔야 됩니다. 필터는 여기 있어요.
아, 여는 거 다시 보여줘.
네, 여기에 이렇게 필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터를 꺼내셔서 하고, 혹시나 코코아가 땡기시면 코코아를 드셔도 돼요. 네. 공정무역 코코아입니다. 네. 그리고 근데 저희가 여기에 뾰족하면 더 좋은데 다음에 뾰족할 걸 살 건데 우리가 뭉툭한 거를 드립용으로 사놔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꼭 꽂아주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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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꽂으지 않으면 이게 나중에 엎어지더라고요.
푹.
그래서 해주시고요. 다음 커피는 저희 원두가 있습니다. 저희가 두 종류인데, 지금 여기가 이제 커피사회는 방배동에 있는 커피샵에서 한 커피가 있고요. 이 앞에는 그 하쿠나 마타타라고 아름다운 커피에서 한 아프리카 커피입니다. 지금 커피를 하나 끓여볼 건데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일단은 네, 하쿠나 마타타 하나 먹겠습니다.
하쿠나 마타타? 네, 하쿠나 마타타가 그러면 이제 수연이는 하나만 남았어요. 맨 앞에 있는 거. 네. 얘가 조금 오래됐기 때문에 먼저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선입선출이거든요. 네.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다음에 주시고, 작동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푸시, 푸시, 네, 푸시. 자, 이제 한 10초 정도 하면 꽤 갈리거든요. 하지만 아직 덜 갈렸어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다 내렸을 때 커피 콩이 올라와요. 그래서 한 10초에서 아, 이거 너무 짧다 싶으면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저희가 에스프레소 머신이기 때문에 곱게 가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에스프레소 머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곱게 갈 필요까지는 없어요.
커피향 좋다요.
네, 이렇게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기억하세요? 맨 앞에 있는 것만 하쿠나 마타타고요. 나머지는 다 커피 사회입니다.
딱 한 번만 드실 수 있겠네요. 근데 한 번 할 때 3잔 정도 나오거든요. 3잔이라는 건 이런 잔으로 3잔이에요. 이런 잔 기준으로 3잔. 그리고 좀 더 진하게 먹고 싶다 하면 이거를 조절하면 돼요. 네. 저는 주로 스트롱 3잔으로 하는데, 아, 난 진하게 먹고 싶다 하면 스트롱 그냥 2컵 해도 되고, 아니면 아, 나는 좀 연하게 먹고 싶다 하면 레귤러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걸로? Strong, regular.
일단은 저는 아침이기 때문에 스트롱으로.
Strong 3잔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물이 표시되어 있어요. 물이. 그래가지고 네, 물을 좀 넣었어요.
물을 이미 넣으신 거예요?
근데 좀 부족하죠 지금, 그죠?
아,
부족해서 좀 더 넣어야 돼요.
네.
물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 위에 이렇게 넣으시면 지금 3잔이니까 3잔에 착 채우시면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꽉 찼죠? 그쪽은 없죠? 원공이?
있어요, 저쪽에도.
아, 저쪽도 있어요? 아, 어렵게 맨날 이쪽에서만 넣네요. 자, 그러면 스타트 눌러주시면 시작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끼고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돌려주시고 이 밑에 입구 잘 맞게.
얘를 이렇게 껴서, 예, 좀 보여줄래요?
예, 이렇게 껴서 딱 꼈죠? 딱 껴져요. 딱 돌리면 여기 딱 홈이 맞습니다. 이 밑에 얘가 딱 맞으면 이제 내려옵니다. 자, 뭐 어렵진 않을 거예요.
네.
스타트 하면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한 잔 내리는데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정도. 이 드립으로 내리는 거여서 그냥 약간 인고의 세월을, 시간을 조금 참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게 다 내려간 후에 좀 내려가는 시간이 좀 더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난 후에 한 10초 정도 후에 빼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마치 기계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수동입니다. 얘가 모든 게. 그래서 자동으로 이렇게 쫙 빠지고 쫙 내려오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져야 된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이따 다 내리면 또 돌아올게요.
네. 커피향. 네, 커피가 다 내려졌습니다. 근데 오, 덜 갈렸네요.
너무 안 갈렸네요.
아이고, 네.
얘를 갈 때 충분히 갈아야 되네요.
10초씩 두 번씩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똑같이 역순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면 여기다 딱 놔주면 되고요. 해서 커피잔. 커피잔은 먹고 싶은 잔을 드세요. 이 중에 이걸로 고를까요? 아니면 저걸로 할까요?
조금 할까요?
커피잔은 이쪽에도 있습니다. 이쪽에 이쁜 거.
<laughs> 안 찍었어요.
네, 카메라가 안 따라오네요. 네. 이러면 딱 3잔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한 잔만큼 남아있습니다. 이 컵은 피렌체에서 온 사랑이랑 피렌체 가보셨죠?
맞다. <laughs> 수연이랑 피렌체였지. Bon appétit!